안녕하세요. 정치를 읽어주는 정치도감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원내 대변인 강유정입니다. 오늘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김건희 여사가 하고 싶은 말만 받아 적은 검찰은 맹탕, 진술, 전문, 속기사입니까? 김건희 여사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 수사 이 년 만에 보낸 진술서의 존재가 드러났습니다. 문제는 일 심 법원이 유죄로 인정한 이 차 조작 시기를 뺀 무의미한 진술만 나열했다는 겁니다. 범죄 피해 사기를, 범, 범죄 피해 시기를 피해 공소시효 만료된 사안만 늘어놓는다면 그건 일기지 진술서가 아닙니다. 엉터리 진술서 받아두고는 성역 없는 수사 타령이라니 검찰은 국민을 무시하는 겁니까? 의도적으로 기만하는 겁니까? 검찰은 무능한 겁니까? 연출에 능한 겁쟁이입니까? 고작 이런 맹탕 진술서를 받아든 채 성역 없는 수사를 후원해온 겁니까? 언제부터 검찰이 의혹 대상의 요구에 고분고분했던 겁니까? 역시나 검사 위에 여사, 검찰은 흉내만 내고 내용은 비웠던 겁니까? 검찰은 김건희 여사를 소환해 이십삼억 원의 시세 차익이 드러난 이 차 작전 의혹에 대한 진술을 받으십시오. 기초적 사실 진술도 없이 도대체 어떻게 국민적 의혹을 해소할 겁니까? 비겁하게 말로만 수사잔치 벌이지 말고 명실상부하게 입증하십시오. 고의적 구실을 연출해 더 이상 국민을 능멸하지 마십시오. 국민의 분노는 의혹 당사자인 김 여사와 함께 성역 없는 수사라는 말과 반대로 권력의 성역에 들어가려 검찰, 거, 거, 들어가려는 검찰도 향하고 있습니다. 국민에게 검찰은 이미 허풍쟁이나 거짓말쟁이로 각인돼 있습니다. 사람에 충성하지 않는다던 대통령은 집사람에게만 충성하고 있습니다. 검찰은 형수님의 오만한 군림 앞에 오히려 굴종하는 형국입니다. 지겹도록 공전 중인 검찰 수사의 잔혹한 블랙 코미디를 끝낼 길은 이제 특검뿐입니다. 민주당은 김건희 여사 종합특검법을 관철해 의혹의 실체, 김건희 여사 주가 조작 의혹의 진실을 낱낱이 밝혀내겠습니다. 한 가지 브리핑 더 있습니다. 영일 만에 장밋빛 꿈, 엑스포 부산 유치에 들떴던 윤석열 대통령의 모습이 떠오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포항 영일만 앞바다에 백사십억 배럴에 달하는 석유와 가스가 매장돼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장밋빛 전망을 직접 발표했습니다. 꿈에도 그리던 산유국이라니 실현된다면 두 팔 벌려 환영할 일입니다. 하지만 이번 윤 대통령의 영일만 석유 가능성 발표는 실체가 모호합니다.
석유 매장 가능성 발표인데 관계 부처도 몰랐습니다. 과정도 일방적입니다. 모리셔스 대통령과의 정상회담 일정을 급하게 변경하는 외교 결례를 저질렀고 브리핑 고지도 고작 팔 분 전에 이루어졌습니다. 질의응답 없는 대통령의 일방통행 발표도 여전했습니다. 합리적 근거와 축적된 데이터 철저한 검증이야말로 대통령 브리핑의 기본 조건입니다. 준비 없이 덜컥 내놓는다면 희망 사기와 다를 게 무엇입니까? 엑스포 부산 유치에 들떴던 윤석열 대통령의 모습이 떠오릅니다. 오인 정보로 부풀었던 기대가 몇 배의 낙담이 되어 전 국민을 강타했습니다. 대통령은 국민적 낙담에 투철한 대비 없이 설레발쳐서는 안 됩니다. 막대한 혈세가 드는 사업인 만큼 정부는 본격적인 시추에 앞서 사업 타당성부터 철저히 증명하십시오. 더불어민주당도 국회 차원에서 모든 정보가 투명하게 공개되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을 탄핵을 해야 한다 생각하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